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2월 24일.
그렇죠.
예, 2월 24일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전이 발발한 지 2년이 되는
그렇게 되네요. 정확하게 2월 24일,
2년.
2년이었죠.
2022년 2월 24일 날 개전이 됐죠.
네. 그때 속보가 나왔을 때 정말 놀랬거든요. 막 전쟁 한다 안 한다 했지만 그때 잠깐 이렇게 떠들썩하게 해놓고 전쟁하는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 뭐 이렇게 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저도 반신반의 했었고 막 키이우가 공습당한다 그러고 막 점령당한다 그래서 3일이면 끝나나 막 이런 얘기들 했던 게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2년이 지났네요.
실제 그런 일종의 국지전 형태로 도발했다가 마무리되는 경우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전이 될 거라는 생각을 당시에는 쉽게 하지 못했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에 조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개전이 된다 안 된다를 논할 때 99.9% 아 이건 전쟁은 안 일어난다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렇지. 전쟁까지는 안 간다.
그게
아.
그죠?
뭐 논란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지금 와서 뭐 0.1% 그걸 맞춘 사람들이 떡상하고 막 그랬었지만 <laughs> 사실 그거는 우리가 굉장히 놀랬던 것 중에 하나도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 했는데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쵸.
그렇죠.
예.
사실은 러시아에서는 그때 전쟁이라는 얘기 안 했죠.
특수군사작전.
그렇죠.
네.
작전이라고 그랬었죠. 예. 그리고 뭐 자신들의 명분 같은 것을 막 얘기했다고는 하나, 초창기는 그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뭐 여기저기 폭격됐다 이 얘기로 시작해가지고 그 이후로 전황들이 쭉 펼쳐지는 과정들을 보면 사실 그 전쟁이라는 게 얼마나 그 힘든 것이냐, 참혹한 것이냐, 뭐 보도에 나오는 것들은 아주 일면일 테고 현장에 계신 분들이 겪는 그 고충이랄까요? 이런 것은 뭐 감히 상상하기도 힘든 거기 때문에.
우리도 그 못지않은 전쟁을 겪었잖아요. 그 6.25 전쟁, 한국전쟁을 겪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겪으셔서 다 우리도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피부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지금 우크라이나전 양상이 한국전처럼 흘러가는 것 아니냐, 뭐 그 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황이 일진일퇴하고 계속 밀리고 왔다 갔다 하지만 작년 여름이었죠. 우크라이나군의 공세가 실패로 돌아가고 난 이후에 러시아가 반격에 나선 상황이고 우크라이나 조금씩 이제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딱 보면 이게 뭐냐면 한국전쟁 후반기 고지전 있죠. 저는 그 느낌 보는 것 같아요. 물론 우크라이나에 고지가 없긴 하지만 밀고 밀리고 도시가 고지처럼 돼버린 거죠. 네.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결과적으로 지금 2년까지 올 전쟁이었느냐, 뭐 이 얘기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니까 뭐 휴전 얘기가 여기저기서 살살 흘러나오긴 합니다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그 각각의 능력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또 아닌 것 같고, 뭐 미국이라든지 국제사회의 어떤 여러 가지 환경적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지금 이 시점에 만 2년이 되는 이 시점에 전황의 주요 포인트들을 좀 짚어보자면, 그러니까 며칠 전에 그 뉴스에서 그게 났더라고요. 우크라이나 그 조종사들이 미국에서 훈련 마쳤다.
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왜 우리가 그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F-16이 오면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훈련을 마쳤다는 건 조종사들이 이제 그 비행기를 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냐. 그리고 또 러시아는 가만히 있을 것이냐. 좀 얘기를 해보자고요.
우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은 F-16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라는 희망을 갖는 건 너무도 당연해요.
그렇죠.
F-16의 어떤 능력도 있지만 그 F-16을 활용한 나토가 간접 지원해주는 여러 가지 조기경보 체계랄지 이런 것 때문에 공중전에서 특히 제공권을 완벽하게 우크라이나 쪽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우크라이나 희망이 있는 거죠.
예.
물론 거기에는 그러지 않으리라는 그 회의적인 시각도 있고요. 저도 제한적일 거다라는 그런 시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의 우크라이나 입장에선 정말 중요한 거죠.
예.
그렇고 아우디우카가 탈환을 다시 러시아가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더더군다나 이 기다려지는 거죠.
그렇죠.
F-16이.
그거 아니면 지금 판 엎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잖아요.
없습니다.
예.
지금의 전력으로 대규모 기갑을 동원해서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간다 했을 때 러시아의 방어망을 뚫는다? 그건 좀 문제가 있고, 러시아 입장에서도 대규모로 또 공세를 취해서 우크라이나의 어떤 전력을 밀어버린다든가 더 많은 영토를 확보한다든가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어떻게 보세요? 그 미국에서 일단 조종사들 훈련은 끝났다고 하는데.
이번에 확실히 느낀 건데 전쟁은 정치의 연장이라는 생각을 다시 했고, 이제 누나가 미국에 살고 있고 얼마 전에 들어와서 잠깐 얘기를 나눠봤는데 누나가 거주하는 곳이 이제 플로리다 지역인데 그 누나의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아, 이번에는 트럼프가 그만큼 이슈가 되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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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기 대선에서. 예.
차기 대선에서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 날 우크라이나 전쟁은 뭐 반강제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미국이 지원을 중단해 버리면 방법이 없으니까.
예.
현재도 지금 군사 지원안이 예산이 통과 안 되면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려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바이든 대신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은 미국은 어쨌든 발을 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럼 유럽이 남아 있겠지만 미국의 지원 없는 유럽이 우크라이나 얼마까지 지원해 줄 수 있느냐라는 것도 좀 염려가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변수고 아마 푸틴도 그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대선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F-16 제공 같은 경우는 박 의원님 얘기대로 공중우세, 이제 특정 공역의 공중우세를 장악하게 되면 뭐 키이우라든지 중요 지역에 대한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문제도 있고 전선에서 러시아군 전투기를 일정 공역 밖으로 밀어낼 수 있거든요. 이러면서 전선에서의 공세 모멘텀이라고 부르잖아요. 이런 게 한번 다시 뒤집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가 남은 시간은 확실히 많지 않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11월이 되면 이제 미 대선이죠. 근데 미 대선 그 당일 혹은 대통령이 바뀌고 난 이후가 아니라 2024년 이 한 해를 어떻게 지낼 것이냐. 우크라이나는 지금 사실은 좀 갑갑한 상황인 것 같아요. 젤렌스키 대통령하고 그 최고사령관하고 또 갈라섰다라는 얘기들도 있고,
그렇죠.
교체됐죠.
네.
뭐 군 내 상황 그리고 동원령도 쉽지 않다. 지금 병력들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 좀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갔을 때 러시아가 유리한 건 사실이고 러시아는 분명 그걸 노렸고요.
그러니까 시간은 러시아의 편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지금 사면초가인 거는 맞습니다. 포탄의 뭐 재고량도 어마무시하게 지금 줄어들고 있고, 네, 그걸 보충할 수 있는 어떤 솔루션도 없는 상황에서 참 갑갑한데, 여기에 이제 제가 얘기했던 하나의 희망은 F-16이라는 게, 그전에도 얘기 드렸습니다마는 유럽에서 F-16을 제공할 수 있는 몇몇 국가들이 제공 여건이 조성이 됐어요.
그렇죠. 예. 부족하다고 봐야죠. 예. 예.
왜냐하면 그들 국가에서는 F-35를 대체하기 위해서, F-35로 대체하기 위해서 F-16을 보관 상태에 두기 시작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이 또 뭐 그냥 단순하게 블록 뭐 15에서 머물렀던 예전 초기 도입의 그 기체가 아니라 개량을 두 번이나 거쳤던 최신형에 가까운 그런 기체고, 물론 사용이 오래된 거지만 이것들은 충분히 현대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을 우크라이나 공군이 운용을 잘할 수 있다면은 일정 부분 상당한 도움이 되고, 네,
그렇죠. 예, 예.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조종사들은 훈련이 마쳤다고 하는데 군 편대 단위로 이게 운영이 잘 될 것이냐, 우크라이나의 그런 능력은 있는 것이냐, 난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제 추정으로는 지금 당장 F-16이 전장에 나올 수도 없고, 빠르면 제가 볼 때는 5월 정도입니다.
빠르면.
예, 이게 기종 전환을 마치고 기본적인 훈련을 마친 상태거든요.
예.
미국의 그 애리조나의 투싼 근처에 있는 조그마한 그 공군 기지가 하나 있어요. 뭐 상업용 공항하고 같이 쓰고 있는데 모리스 공군 기지라는 기지가 있습니다.
네.
사실 그 기지에서 그동안에 뭐 예전에 뭐 네덜란드 공군 조종사들도 거기서 다 훈련을 했고, 거기서 한 6개월 정도의 전환 훈련을 해요.
예.
전투기 F-16을 기본적으로 몰 수 있는 전투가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조종사 양성 프로그램인데 한 달에 통상 한 50명 내외가 배출이 될 수 있는
음. 어허.
음.
그런 수준이에요.
어.
근데 여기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한 30여 명이 우크라이나 공군 조종사들이 가서 훈련을 마쳤거나 아니면 거의 다 마쳐가고 있는 상태거나
음.
음.
이게 정확한 팩트 같아요. 물론 보도 내용도 있습니다만은 보도 내용은 좀 부정확한 게
음.
음.
많더라고요. 근데 정확한 건 그런 것 같고 제가 30여 명으로 추정하는 것도 전투기 F-16을 제공할 수 있는 최대치가 한 30여 대
예, 예. 음.
음.
정도가 아닐까.
음. 음. 음.
그것은 네덜란드와 덴마크 기체일 게 거의 확실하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추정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투입된다고 들어갈 기종이 F-16의 버전 몇 정도 되는 거죠, 지금? 최신 기종은 아닐 거고, 네.
기종은 블럭 15인데요.
15.
예, 블럭 15. 근데 블럭 단위의 개념은 이제 좀 뭐랄까 이 전투기의 성능하고는 좀 다르고요.
꽤. 네.
뭐 일종의 업그레이드를 그 이후에 계속 하니까.
그렇죠.
예.
업그레이드가 된 기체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현재 운용되고 있는 블럭 50이 가장 유사한 그런 기체입니다.
음. 음흠.
중요한 게 이제 사이드와인더랑 암람을 운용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그건 뭐 당연히 운용하고 있고요.
네.
예.
사이드와인더야 뭐 사정거리가 짧으니까. 근데 암람 정도로 운용할 수 있다면 러시아 전투기는 사실 F-16이 나타난 공역에 쉽사리 들어가지 못하죠. 거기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암암리에 유럽이나 미국의 조기 경보 시스템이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네, 그렇게 되면 해당 공역의 제공권은 러시아 쪽보다는 우크라이나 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죠.
예. 결과적으로는 우크라이나 공군이 비행기만 몰 수 있다고 해결될 건 아니고 뭐 미국의 시스템이라든지 다른 시스템, 유럽의 나토의 시스템들을 서포트 받고 그럼 전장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냥 곳곳에 나타나가지고 때리고 다닐 것이냐. 뭐 이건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는 않죠. 그리고 그럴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요. 예.
특히 러시아 공역안에 들어갈 수는 없을 노릇이고요. 그것은 미국이 허가를 안 할 거고, 그리고 미국에 있는 지금 유럽에 배치되어 있는 조기경보 체계뿐만 아니라 나토가 보유하고 있는 14대의 조기경보기가 동원이 될 겁니다.
예.
지금도 조기경보기의 어떤 도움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어요.
음.
음.
근데 미그 29가 주력인 기체이기 때문에 잘 그 연동이 되질 않죠.
으흠.
데이터 링크 문제도 있고요.
음.
그렇지만 F-16은 완전히 완벽하게 연동이 되는 문제고 그렇습니다.
한 몸 같은 거지. 예.
그래서 암람으로서 모든 것을 최대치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죠.
그렇죠. 예. 가장 효율적으로. 예.
그게 그 공대공 능력도 있고요. 그런 공대공 능력도 있고, 공대지 면에서는 워낙에 뭐 F-16이 multirole 기체로 베스트셀러 기체잖아요. 전 세계 26개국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전 세계 전투기의 15%를 차지하고 있고, 그런 전투기이기 때문에 상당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건 맞습니다.
음흠. 그 러시아 공군이랑 이 dogfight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까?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dogfight 전에 BVR 공격으로 어느 지역 이상을 침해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이미 그 전에 내 영역을 확보한다는 거 아니에요.
차단할 가능성이 있죠.
어허.
그러기에 뭐 30여 대가 뭐 작으면 작고 크면 큰데 제가 볼 때는 상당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운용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일개 비행대대 정도로 해서 집중적으로 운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비슷한 사례가 6.5 내전 때 크로아티아가 잠깐 휴전한 틈에 미그 21 전투기를 대량으로 도입하면서 효율적으로 많이 사용한 사례가 있거든요. 그때 크로아티아가 반격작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어서 이번 사례도 아마 참고를 하지 않을까 우크라이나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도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러시아에는 F-16이 와도 뭐 문제가 없다라는 거고 러시아 입장도 이해가 가긴 합니다. 왜냐하면 F-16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러시아 공군 하에 비교해서는. 왜냐하면 러시아 공군도 그만큼 성능의 4세대 기체들이 있고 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어떤 세력 균형이 된다는 거죠.
뭐 역량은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우리가 한쪽에서 공세적인 공격을 할 수도 없고 매칭이 됐기 때문에 제한적이고 그리고 러시아가 완벽하게 유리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우크라이나가 완벽하게 유리하지 못하다.
예, 예.
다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공대지 전력의 상당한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기갑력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큰 공세를 한다고 했을 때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는 있죠.
그렇지. 예.
그 전에 공세 실패의 주 원인은 우선 시기가 너무 늦었고 두 번째 그런 기갑력을 활용할 때 각국에서 요구하던 어떤 아이디어나 그런 작전을 조금 배제하고 우크라이나가 이제 자신감에 차서 그냥 밀어붙였고 그리고 러시아의 방어선을 너무도 등한시했죠.
음,
엄청나게 튼튼하게 만들었는데 그것을 자신감으로 밀어붙일 수는 없는 노릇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공중에서 공대지 지원을 한다? 했을 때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음,
많은 부분 달라집니다.
그렇죠. 진짜 그러면은 사실은 그 우크라이나가 용기를 좀 얻었을 때 F-16이 지원이 됐더라면 그땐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거예요. 예.
네, 때늦은 감이 있고 이것이 뭐 국제 정세 측면에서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고 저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지만 일견 반반은 맞는
그렇죠. 예.
음,
말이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조금은 늦은 감이 있고 더 빨리 할 수도 있지만 조금 속도를 늦춘 것 같아요.
음.
그건 또 뭐 각국의 특히 뭐 미국 중심의 각국의 이해와 판단이 있었을 것 같고, 사실은 러시아도 뭐 지금 시간은 러시아 편이라고는 합니다만 이 전쟁 길게 가가지고 또 좋을 거 크게 없거든요.
없지요.
예, 사실 푸틴이 다음 대통령 하는 거, 뭐 종신 대통령이 되는 것은 거의 지금 기정사실화돼 있는 거고, 그 내부 권력의 누수 이런 것들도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그렇다면 푸틴 입장에서는 다른 것들을 신경 쓸 게 많을 텐데 어찌됐건 한쪽에서 전쟁이 계속 펼쳐지고 있다는 거는 부담이 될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무기고가 고갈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많은 부분, 부족한 부분을 심지어 북한한테 손을 빌리는 정도잖아요.
그러니까요. 뭐 며칠 전에 보니까 김정은 위원장한테 차를 선물했더라고.
근데 <laughs>
아주 고급 세단을. 그게 뭐 대북 제재 위반이냐 아니냐 뭐 국제사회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러시아 입장에서는 북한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북한의 능력도 제한적이죠. 그 국가의 어떤 기본적인 역량이랄까 이런 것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무한정 그럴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러시아가 지금부터 완전히 전시체제로 들어가서 80만 발 이상씩 막 계속 이제 생산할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 라인을 깔고 체계가 잡힐 때는 어느 정도 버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미 대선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에 따라서는 종전의 냄새가 또는 그런 분위기가
그죠.
자, 종전이라고 그랬어.
흐르고 있죠.
그럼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그죠.
휴전입니까? 종전입니까? <laughs> 어떻게 됩니까?
제가 푸틴이라면 이 분위기를 계속 이끌고 가겠죠. 전쟁을 내가 스톱할 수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줘야 되고, 그죠. 종전이니까 종전은 종전인지 휴전인지를 애매모호하게 해놔야 푸틴 입장에서는 유럽에 대해서, 유럽이나 미국에 대해서 이제 발언력을 가질 수 있는데, 거시적으로 넓게 보자면은 이번 전쟁은 러시아한테 전혀 좋을 게 없죠.
유리하다.
이게 우크라이나라는 국가를 완전히 유럽으로 넘겨버린 거잖아요. 이제 전쟁이 어떤 형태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우호적으로 지낼 가능성은 전혀 없고, 발트 3국서부터 다른 나라 전부 다 러시아에 대해서 공포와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테고, 이제 신냉전이 시작되게 되면 결국 그런 군사력으로 유럽이 재무장을 시작하게 된다? 러시아한테는 별로 좋을 게 없죠. 물론 푸틴 개인한테는 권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국가라는 측면에서는 러시아한테 막대한 손해가 올 수밖에 없죠. 이미 유출된 인력, 그 다음에 전사한 수십만 명의 병력, 막대한 전비, 다 어떡할 거예요?
전쟁의 시작부터 푸틴은 패배하고 들어갔다는 게 저의 생각인데 그거대로 종전이 되든 휴전이 되든 그렇게 끝날 거고요.
그렇죠.
그렇지만 엄청나게 잃은 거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편입된다는 거고, 이러면서 사실 F-16이 갖는 의미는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를 잃었다라는 표현이 이제 푸틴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푸틴 입장에서 다르게 생각해 보면 나토가 그만큼 가까이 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스크바와의 거리를 따져봤을 땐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모스크바 가는 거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가깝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러시아에서도 결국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일 텐데 사람들이 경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힘들어질 때마다 어딜 보겠냐고. 저기 자꾸 서방 쪽을 볼 거 아니에요.
볼 수밖에 없죠.
서방이 우리를 괴롭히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못 살고 힘든 거다라는 식으로 선동을 계속 하겠죠.
그 정권에서 그렇게 하겠지만 시민들은 또 서방을 볼 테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뭐 북한처럼 완전히 고립돼 있는 그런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자주 들락날락 거리잖아요, 바깥이랑. 그러니까 푸틴 입장에서는 골치 아픈 거야.
골치 아프죠.
예, 전쟁을 통해서 이미 잃은 건 너무 많고 종전이 될지 휴전이 될지 모르겠으나 그 마무리가 누구에게도 뭐 이렇게 웃으면서 뭐 이거 베스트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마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우크라이나전 자체가. 예.
전쟁에선 모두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오늘 저희가 우크라이나전 개전 2년쯤 맞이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했었던 것이고 또 게임 체인저라는 얘기를 많이 했던 F-16 이 도입 여부를 얘기했지만 이미 그 타이밍 자체도 늦었다.
네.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리고 훗날 또 들어온다고 한들 지금 뭐 그것으로 동력을 삼아가지고 전황을 완전히 바꾸겠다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서든 그 힘의 균형을 맞춰서 전쟁을 마무리하는 쪽으로 지금 이야기가 될 것이다라는 게 대부분의 관측이기 때문에 관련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요 에피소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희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